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짬낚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잠깐 나와봤는데요. 지금 아직 완전히 어두워지진 않았는데 거의 지금 해가 져가고 있거든요. 아, 지금 저쪽에 보이는 저쪽 갯바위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물이 어이구 너무 많이 빠졌는데 이런 데는 웨이더를 입고 오면 좋겠네요. 아, 저번에 몇 번이고 한번 저길 가보려고 하다가 못 갔는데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집어등도 안 챙기고 그냥 가는데, 아, 사실은 어, 갯바위는 집어등 있으면 훨씬 유리하긴 하거든요. 어, 어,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이 좀 부네요. 아, 여기 앞쪽은 저번에 잠깐 가봤는데 어, 저 끝에가 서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조금 더 들어가서 이쪽은 어떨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산책로가 좀 잘 돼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걸어 들어가긴 편한데 안 들어가 봐서 여기 넘어갈 수 있을 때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자리를 못 봐서 낚시할 데가 있을지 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지금 생각하는 자리는 저기 화면에 보일까요? 저 앞에 저 앞에 지금 떨어진 벼가 하나 있거든요. 파도가 제법 치는데 그 사이 골창 같은 그런 자리가 어떨까 하는 생각이 왔거든요. 아, 지금 여기 데크가 끝나면서 걸어 들어갈 수 있겠네요. 아, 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 번도 안 와봤고요. 처음 와본 자리입니다. 그냥 보고 한번 가봐야지 생각만 했는데, 아, 어떨지 모르겠지만 낚시할 자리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생각보다 수심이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설만한 자리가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음. 사실 안전한 방파제에서 하는 게 편한데요. 시간도 얼마 안 할 건데. 아, 요런 식으로 되겠네요. 아하, 올라설 만한 자리가 많이 없네요. 수심도 앞쪽이 엄청 얕아요, 생각보다.
음, 저쪽을 건너갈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전형, 전형적인 던질지 포인트네요. 아, 여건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는 수심이 얼마 안 나오고요. 아, 차라리 더 들어가서 저기서 저 끝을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어쨌든 한 번은 보러 와야지 하고 해서 왔는데, 아, 이거 그냥 지그헤드 게임으로는 어렵겠습니다. 음, 설 자리도 거의 없고요. 역시 멀리서 보는 거랑은 차이가 좀 나네요. 아, 어떻게 해야지 고민인데. 음, 자, 들어온 김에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음, 여기는 지금, 어, 약간, 어, 뭐랄까요. 작은 잔돌들이 이렇게 싹 내려가면서, 어, 굉장히 쉘로우권이 깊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몰이 좀 없어지고 이러면, 어, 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서는 제가 농어를 잘 많이 해보진 않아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농어도 돼 보이고요. 무늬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옆에 보니까 낚시를 한 분이 준비하고 계신데, 아, 여기는 웨이드 없이는 좀 어렵겠어요. 음, 이왕 온 김에 한번 조금 더 들어가서 포인트를 한번 보죠. 어, 살만한 자리가 있는지. 갯바위는 동해 남부권, 뭐 특히 기장, 서생 뭐 이쪽에 갯바위들은 그렇습니다. 거의 다 수심대가 낮고 얕은 여밭이고 그래서 그냥 지그헤드 게임만으로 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어요. 거의 던질지. 그래서 요즘 던질지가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죠. 또 위력적이기도 하고. 아, 그럼 다시 나가서 저기서 낚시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저분은 아마 던질지를 할 것 같아 보입니다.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다니긴 했네요. 길이 있는 거 보니까. 아, 들어온 김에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낚시할 자리가 있을지. 바깥에는 꽤 파도가 치네요. 산책하기에는 참 좋은 곳입니다. 자, 여기가 저희가 올라가시려나? 멀리서 볼 때는 이어져 있는 듯한 갯바위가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경우도 많고, 아, 저기도 어, 못 건너갈 것 같고요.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농어나 무늬 오징어 될 것 같은데요. 시즌이 되면 한번 해볼게요. 갯바위 지형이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여기 여기는 꽤 넓은 갯바위 구간이 있는데 여기 뒤에 나가면 뭔지 설 자리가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내려갈 때가 난간을 넘어야 되나? 음. 자, 아, 여기 계단이 있네요. 오케이. 야, 자갈밭도 있고 조그마한 요 자갈밭 같은 해변이 있어요. 좋아 보이네요. 야, 어느새 깜깜해졌습니다. 야, 노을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데. 농어 되겠는데요, 농어. 으쌰. 와, 설 자리가 없어요.
저까지 넘어가 봐야지 답이 나올 것 같은데 넘어가 봅시다. 아이고, 길이 험하네. 길이 생각보다 험해요. 으쌰. 짬낚은 안전한 데서 해야 되는데. 어이구, 파도가 밖에 생각보다 많이 칩니다. 너울이 치는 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보고 갑시다. 와, 파도. 야, 어우, 파도 너무 센데요. 밖에 조용해서, 아이고, 너울이 너무 세요. 이야. 여기는 수심이 좀 나와 보이는데 날씨가 좀 괜찮을 때 오면 어 좋겠는데요. 아, 오늘은 너울이 너무 셉니다. 아, 이거 건너갈 수는 있나? 저쪽 고뿔이나 이런 데서 해야 되겠는데, 아, 진짜 설 자리가 많이 없네요. 바위도 되게 뾰족뾰족하고, 여기는 파도가 넘을 때까지 넘나 봐요. 갯바위 신발 꼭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 산책로가 저 끝까지 이어지니까 던질지 채비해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던질 데가 없는데. 아, 너울이 너무 심해서 던질 만한 데가 없어요. 여기는 파도가 여기까지 넘은 것 같네요. 물이 많이 들 때니까 넘나 봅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겠어요.
아우고, 노을이 너무 심해서 안 되겠습니다. 자, 포인트 살펴본 걸로 만족하고, 여기는 날이 좀 좋을 때 제가 한번 와서 여러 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좋아 보이네요. 어, 농어도 될 것 같고, 어, 시즌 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